예, 오늘 첫 발표인데요. 예, 해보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하겠습니다. 이 북두칠성 있고, 그리고 이렇게 쭉 이어져서 맞춰보자가 있고요. 봄의 대곡선 따라서 목동자리에 아크트루스입니다. 사자자리 레굴루스고요. 쌍둥이자리 폴룩스입니다. 네, 여름철 별자리 하겠습니다. 여름철 별자리 삼각형, 백조 자리고요. 독수리 자리 1등 알타일입니다. 거문고 자리 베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천칭 자리가 있고요. 전갈 자리에 안타레스가 있습니다. 가을 하겠습니다. 가을철 사각형을 일단 그리고 안드로메다가 있고요. 네, 페가수스 있습니다. 중간에 내려와서 여기 디프다, 여기는 포말하우트가 있습니다. 남쪽 물고기 자리. 이쪽 위로 카시오페아에서 세페우스가 그리고 있습니다. 겨울철 진행하겠습니다.
오리온 자리가 있고요. 베텔기우스, 리겔이 있습니다. 선을 따라서 시리우스가 있고요. 삼각형을 만들어서 작은 게자리, 큰 게자리고요. 오리온, 작은 게자리, 프로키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따라서 이어가면 알데바란이 있고요. 이쪽에서 또 이렇게 이어서 카펠라가 있습니다. 알데바란하고 같이 이어져, 황소자리랑 같이 이어져서 마차부 자리가 있습니다. 크게. 그리고 이 두 선을 이어서 가면 쌍둥이 자리이고 폴룩스가 있습니다. 네, 이거 마치겠습니다.
잘했어요. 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잘했어요. 네. 이렇게 명확하잖아요. 이게 자기 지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자주 이야기하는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지 않고 한번 설명하려 해보세요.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아요. 이게 바로 형상문자예요. 한번 형상문자. 네, 방법이 없어요. 형상문자는 우리가 알파벳 익히듯이 익혀야 돼요. 제3의 문자예요.
사이언스는 제3의 문자가 되어 있어요. 예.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잡담하고 감정을 전달하는 데는 두두 언어, 제1의 문자, 네, 제1의 언어라 해보세요. 말이 제1의 언어고, 글자를 쓰는 게 제2의 언어예요. 예. 근데 사이언스는 제3의 언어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픽 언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픽 언어가 갖는 최장점이 뭐냐면요. 시간하고 공간 정보가 다 들어있어요. 그래픽 언어에는. 그리고 이걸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이 모듈끼리, 이 플랫폼끼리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감정을 쓰는 보통 1차 언어는 그게 안 돼요. 예. 정서는 전달할 수 있지만. 예. 그래서, 이거 하실 때 가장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떠냐 하면 이렇게 명확해져야 돼요. 그래픽 언어는. 예. 자기가 뭐 논리적인 거 많이 알고 이론을 많이 아는 건 그 두 번째 문제예요. 그거보다 중요한 그래픽 언어에는 명확하게 그림으로 잘 분명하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아주 좋았어요. 아주. 예.